조준호 선수의 고민. 하지만 포이즌
아, 서진우 선수가 드디어 이거는 칼을 빼들었다. 나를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
비밀병기가 나왔습니다.
네, 조준호의 포이즌 그리고 서진우의 켄이 등장합니다. 가보죠.
자, 약발 승룡권으로 일단 살짝 밀어줬고요. 아, 승룡권! 자, 승룡권!
이거 초반부터 완전히 말려놓겠다는 서진우 선수의 공격이거든요.
참지 않겠다!
마무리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 서진우.
일단은 중승룡이 갑자기 나온 것부터가 심상치 않아요.
네, 지금까지 많이 참았어요.
그렇죠.
서진우가 점프하고 싶은 거, 승룡권 쓰고 싶은 거 지금까지 계속 참았어요.
계속 참았습니다.
네.
자, 약발약손에서 밀어내고, 이게 서진우 선수가 지금은 밀리고 있지만 트리거가 생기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아, 이거 하단 가드 못해서 맞는 건 좋지 않죠. 질렀어요. 잡기 트리거도 있습니다.
네?
히트러시 달려나가요.
알고 있었어요.
굉장히 공격적인 서진우. 강선! C 안 모였어요.
자, C 안 모였어! 큰일 났는데요?
강선 중발 점프! 게이지 하나.
자, 잡기!
심리전 또 들어갑니다. 이러면 점프 졌는데 점프!
아,
다시 한번 점프를 해내면서 서진우 선수가 첫 번째 세트 먼저 가져옵니다.
강공격을 읽고 점프를 뛰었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켄이 점프를 뛰더라도 공중이용권으로 궤도를 바꿀 수 있어서 사실은 대응을 하기가 쉽진 않아요.
네, 맞습니다. 잡기로 연결해주고 있는 조준호. 지금 점프를 많이 뛰니까 이미 핫트레이드를 좀 상단으로 모아놓고 있었던 조준호네요.
자, 네, 맞습니다.
강선
이거 데미지 최대한 줘야겠죠? 잡기 한 번이면 마무리되는 체력이긴 합니다. 아,
대공을 보고 반응해준 거기 때문에 서진우 선수는 사실은 대공을 쳤다고 해서 점프를 더 이상 안 뛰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오히려 더 뛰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조준호 선수가 상당히 경계를 하고 있고 역시 대공을 노리고 있었네요.
네,
와, 히트 확인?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살아있어요, 반응이.
어?
왜냐면 포이즌들이 저렇게 강손이 다 뜨는 많이 내미는 편이에요.
그렇죠.
자, 중중으로 견제 잘 해줬고 조준호 선수, 어휴, 히트 확인이죠.
네. 잡기 연결해주고 있는 서진우.
이런 식으로 밀리면은, 아, 역가드!
야, 역가드를 굉장히 낮게 맞추면서 조준호 선수를 흔들고 있는 서진우입니다.
공격 버튼을 누르는 타이밍에 따라서 저런 점프는 정가드 역가드가 좀 바뀔 수도 있거든요.
자풀 가트레이드. 방금은 강손 whiff punish인데 정말 좋은 거리예요, 서진우.
네. 완자강발?
과감해요.
나오면 확정 반격이 있는 공격도 쓰고 있습니다. CA 일단 쓰고요.
일단은 CA를 써주겠다라는 거는 이 이후에 게이지를 쓸만한 구간들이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주고 운영을 하겠다라는 조준호 선수의 생각인 것 같은데,
네. 하지만 지금 켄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중발은 맞았으나 장풍은 맞지 않아서 일단 확정은 나오지 않았고요.
아, reversal을 예상한 것 같고,
돌렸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달려갑니다!
이거!
여기에서 데미지 나와요! 서진우!
파동권에서 이제 트리거 V스킬로 이제 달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캔슬이 돼요.
저게 많이 안 봐두면은 상당히 헷갈립니다.
네. 맞아요. 저기서 무조건 켄이 우선권을 가져가기 때문에 무적기가 없으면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승룡권
이거 조준호 선수를 흔들기 위한 작전이 조금씩 더 먹혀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조금씩 달려가고 있고요.
네.
콤보 안 들어갔지만 EX 게이지 써서 delay 줄여줍니다.
이거 조준호 다시 한번 벼랑 끝에 몰리게 생겼는데요.
이미 벼랑 끝입니다. 세트스코어 2대0.
네. 강손 잡기.
자, 트리거 없는 상태. 아, 이게 어려워요.
아!
공중용권 대공치기가 쉽지 않아서
마무리예요. 매치 포인트 서진우.
서진우 선수가 조준호 선수의 포이즌을 켄으로 잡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아, 오늘 캔플레이 너무 좋은데요. 이러니까 자꾸 서진우 선수를 좋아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캔 왜 안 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중손.
자, 일단은 지금 많은 손해를 보고 있는 서진우 선수고,
네, 잡기로 연결해주고 있는 조준호.
서진우 선수는 사실 이번 라운드에 게이지만 빼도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이거 shift 노려줬는데 마무리!
체력 역전? 아!
자, 중발이 투하기 CA 넣어주면서 서진우가 조준호 누르고 다음 라운드 갑니다. 서진우 세트스코어 3대0.